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0편 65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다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찬송이 시원해서 주를 기다려오며 사람이 소원을 죽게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죽게 나오리니 제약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죽께서 사실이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우리가 주의 집 주의 성전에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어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뜰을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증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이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밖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으로 하늘을 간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뛰었나이다. 초장은 양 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을 고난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